짠! 안녕하세요. 줌덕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어, 저 이벤트 그때 했었잖아요. 그 당첨자 분들에게 드릴 포토카드, 그 투명 포토카드가 도착을 했습니다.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도착을 했습니다. 어? 어머, 이거 뭐죠? 제가 잘못 주문을 했나? 어? 어, 뭐죠? 잠깐만요, 여러분들. 뜯어볼게요. 아, 뭔가 느낌이 안 좋다. 이거 뭔가 잘못 주문한 것 같은데? <laughs> 완마. 짠! 볼까요? 아, 이거는, 아, 어머머머, 왔어요, 왔어요. 잠깐만, 왜 이렇게 많이 왔지? 헉! 어쩐지, 어쩐지 금액이 엄청 나왔더라고요. 헉! 짠! 아, 이게 잘 보이나요? 내가 못 살겠다. 여러분들, 개수 선택을 제가 잘못했나봐요. 와우. 와우, 와우. 잠깐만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<gasps> 뭐야, 여기 하나에 아홉, <laughs> 봉투 하나에 아홉 개가 들어가 있어요. 헐. 보이시나요? 어, 아니야. <gasps> 어머, 열 개, 열 개. 덜 꺼냈어. 와, 이 허당. 짠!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달고 다니려고 제가 하나 주문, 아우, 아깝다. 이거 할 것 같으면 제가 이걸 몇 개 해서 더 드리는 건데, 이거 정말 이쁘게 나왔네요. 어머, 뭐야, 이거 왜 거꾸로? 어머머머. 아, 이렇게구나. <laughs> 이거 제가 쓴 글하고 댓글 이렇게 기념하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거든요. 열쇠고리로. 열쇠고리로. 여기 괜찮죠? 아이, 그럴 것 같으면 이 열쇠고리를 좀 더 주문해서 드릴 걸 그랬다. 이 포토카드 이렇게 많이 주문할 게 아니라. 아, 이거는 제 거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거는 미니 폴라로이드를 제가 몇 개 주문했거든요. 우와, 헉! 되게 웃겨. 이거 제가 정리한 게 아니라 이렇게 순서가 돼 있었던 것 같은데? 김남준, 김석진, 민윤기, 정호석, 박지민, 김태형, 전정국. 오, 대박. 이렇게 알아서 넣어주신 건가? 순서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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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웃긴다. 이 미니 폴라로이드도 되게 두툼해갖고 질이 되게 좋아요.
아무튼 제가 일단은 아홉 분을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, 번호를 달아드렸으니까 그 추첨을 해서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